요렇게 9가 n개 있으면 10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5, 5, 5잖아요. 양변에 9분의 5를 곱해버려. 곱하기 9분의 5 하면 9분의 5 곱하기 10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 9로 나누면 축축축축축축축 해서 1, 1, 1, 1, 1, 1, 1 되겠죠? 거기에 5를 곱하면 5 필승 코리아가 된다고. 알겠어? 진 이해했어 이거?
그러면 각각
아니요. 9, 9, 9, 9 곱하기 9분의 5니까 슉슉슉슉슉 1, 1, 1, 1 이렇게 되는 거죠. 네. 알겠어? 이렇게 됐다고 이렇게. 아, 그러니까 얘가 이 첫 번째 항이 9분의 5 곱하기 10의 1제곱 마이너스 1 5가 된 거야. 두 번째 항이 9분의 5 곱하기 10의 제곱 마이너스 1 55 이렇게 된 거야. 오케이? 응. 이거 뭐야? 이거 10항까지라 그랬잖아. 욕한 거 아니고요? 10항. 10항. 이게 몇 개야? 10개짜리겠죠. 10개짜리. 그쵸? 그러니까 얘는 9분의 5 곱하기 10의 10제곱 마이너스 1이겠지. 따라왔어요? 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? 결국에는 시그마 n이 1부터 10까지 변할 때 9분의 5 곱하기 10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걸 구하고 싶은 거죠, 지금. 지금 이 수열의 일반항을 구해놨잖아요. 일반항. 이 일반항을 1항부터 10항까지 더하고 싶은 거니까 시그마를 쓸 거죠. 여기다가는 일반항을 쓸 거고, 그지? 그럼 변수가 누구야? 변수 선생님, 요번에는 n으로 썼어요. k로 쓰든 n으로 쓰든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 9분의 5 밖으로 나가고요. 시그마 n이 1부터 10까지 10의 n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n이 1부터 10까지 1이 되겠지. 지금 따라왔어? 응. 그러면 9분의 5 있고요. 진아, 이건 뭐야? 이거 등비수열, 그죠? 첫째 항이 얼마예요? 그렇죠. 공비는요? 10. 항의 개수는요? 10이죠. 예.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첫째 항 10 곱하기 10의 공비 제곱, 아니 항의 개수 제곱 마이너스 1. 이렇게 마이너스 1을 10번 더하는 거니까 10입니다. 이렇게 됐나요? 네. 9분의 5 곱하기 전개할게요. 9분의 10에 11제곱 마이너스 10 통분하면 마이너스 90이죠. 이렇게 됐나요? 네, 요거 100이요. 요거 마이너스 100 됐어? 전개한다. 전개. 전개 81분의 5 곱하기 10의 11제곱 마이너스 500. 전개, 전개. 딱 맞죠? 마이너스 500. B는 81, A는 11. 이거 진짜 잘 나와요. 합은 92. 꼭 알아두시길 바래요. 할 필요 없네. 다음 문제는 어떤 걸 해볼까 하냐면은 아까 살짝 한번 봤는데 수인이 뭐 어려운 거 있었니? 잠깐만. 이 시그마가 시험범위 들어가면 이 로그는 100% 나온다고 봐야 돼요. 로그는 100% 나온다고 봐야 되고, 로그의 합은 곱이잖아, 곱. 그쵸? 곱으로 바꿔서 구하는 거니까 곱으로 바꿔서 구하는 거 무조건 나온다고 보셔야 되고, 16번 한번 볼까요? 16번? 16번도 진짜 잘 나와요. 되게 좋은 문제예요, 이거는. 16번. 수열 AN의 모든 항의 값이 마이너스 1 아니면 0 아니면 1이래요. 그러니까 이제 AN이라는 수열이 있는데 마이너스 1, 0, 1 셋 중에 하나만 갖는 거야. 그러니까 뭐 A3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마이너스 1 아니면 0 아니면 1이다 이거야. A4도 정확히 모르지만 이건 이거다 이거야. 이거. 근데 이 AK라는 수열을 1항부터 15항까지 더했더니 1이 나왔대요. 1이. 1이 나왔대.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? 1이 마이너스 1보다 한 개 많다 이 얘기겠죠. 왜냐면 시그마는 덧셈이니까 이 순서에 관계가 없어. 그러니까 누가 1이고 누가 마이너스 1이냐는 궁금하지 않아요. 그냥 더했더니 1이 나왔다는 건 1이 마이너스 1보다 한 개 많다. 이런 얘기지. 그죠? 그런데 이거 봐봐. 이거. 0이 몇 개인지 알 수 없잖아요. 그거 이제 얘가 알려주려고 하는 거죠.
제곱을 하겠대요. 그러면 AK는 마이너스 1 아니면 0 아니면 1이잖아. 그러니까 AK의 제곱은 0 아니면 1이라고. 제곱을 할 거니까. 근데 7밖에 안 나왔어. 15개. 똑같이 15개를 더했는데 7밖에 안 나왔어. 그럼 15개 중에 1이 7개 있다는 얘가 되겠지, 얘가. 그죠? 그럼 이게 8개 있다는 얘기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여기서는 0이 8개 있고 마이너스 1하고 1을 합친 게 7개 있다는 얘기겠지? 근데 1이 한 개 많다면서요. 한 개 많대. 그럼 1이 몇 개야? 4개. 마이너스 1은 3개. 보통 0인 거 안 물어보면 마이너스 1인 거 물어보는데 0 물어봤으면 여기서 끝났지 뭐. 8개죠. 오케이? 진 이해했어? 응. 수인이 알았어? 응. 그런 식으로. 아, 이렇게 다 중요해 보이냐. 다 중요하긴 한데. 19번 했니? 19번? 어? 18번. 진아 이거 보이죠? 18번. 18번 해볼게요. 얼른 해보세요. 첫째 항이 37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4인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1항부터 30항까지 AK의 절대값의 합을